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칠월 삼십일 일요일 사백사십일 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날씨 얘기 지겹죠? 날씨 얘기 안 하겠습니다. 편안하시죠? <laughs> 계속 편안하시길 바라고요. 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 쏘다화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 아이 손물레분입니다. 개당 이만 원짜리 사각분 사이즈 보겠습니다. 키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지름 볼게요. 지름은 바깥 지름이 십일 점 오예요. 내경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, 정사각 사이즈는 거의 다 고르게 나왔습니다. 우리 노랑이가 조금 큼지막합니다. 요런 건 뭐 선물 같은 아이들이죠. 이만 원짜리 네 개 팔만 원 세트입니다. 여기에 선물은요, 이만 원짜리 예쁜 아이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. 요 사각분은 삼만 원짜리예요. 어우, 색깔도 선명하니 예쁘고요. 왼쪽 보라색, 아, 눈에 띕니다. 사이즈는 어떤 걸 잴까요? 빨강이 제일 작아 보이나요? 빨강이 재볼게요. 십일 센티미터예요. 그럼 다른 아이들은 십일이 조금씩 넘네요. 바깥지름 보시면요, 십삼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고요. 내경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 느낌이에요. 요 색깔 참 마음에 들어요. 멋지죠? 흔하지 않은 색감입니다. 구만 원 세트에 선물 드리겠습니다. 선물은 이만 원짜리 또 요 예쁜 아이 선물 드릴게요. 사이즈가 좀 더 커졌습니다. 여기는 삼만 육천 원짜리 사각분 사이즈 보겠습니다. 네, 역시 키 제일 작은 아이가 십삼이 조금 안 되고요. 다른 건 십삼 센티미터가 넘게 나와요. 평균 십삼 보시면 됩니다. 바깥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요. 내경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가 넘고요. 요것도 깔끔한 타입이지요. 아래쪽 보시면 다리도 멋스럽고요. 환풍구 아주 제대로 뚫어줬습니다. 통풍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. 또 키높이 굽이 높지요. 요런 거는 또 뒷줄에 세우기도 좋고요. 세트 구성 십만 팔천 원이에요. 여기에 선물은요, 이만 사천 원짜리 반짝반짝 예쁜 아이 선물로 넣겠습니다. 자, 요 행운을 잡으실 분은 한 분입니다. 이래서 영상을 일 번부터 끝번까지 차근차근 보셔야 돼요. 이렇게 드래그하거나 이렇게 빠르게 보기 하시면 놓칠 수 있는 그런 코너입니다. 저기 키 큰 아이들 롱분부터 볼게요. 롱분 보시면요, 키가 이십일 센티미터가 넘어요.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조금 작은 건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, 영 점 오 차이 나고요. 내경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이에요. 근데 보시다시피 좀 아이들이 살짝살짝 어, 기울었죠? 약간. 하지만 넘어지진 않아요. 쓰시는 데는 지장 없는데 몸매가 약간씩 빼뚤하게 생겨서 오늘 할인 많이 드리는 아이로 섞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숫자분 보이시죠? 숫자분 제일 작은 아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의 키를 자랑하고요. 다른 아이들은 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내경은 보시면요. 내경은 대략 오 점 오 센티미터 이상, 어, 거의 육 센티미터 나오는 것도 있네요. 제일 작은 게 오 점 오입니다. 그리고 다른 건 육 센티미터 정도. 그리고 여기 화분 보시면 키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지름도 내경만 칠 센티미터가 넘고요. 요 정도의 아이들. 사이즈 대충 느낌 오시죠? 요 정도의 제일 작은 아이가 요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조금씩 크고 모두 다 하면요 십삼만 원이에요. 요 세트는 십삼만 원. 딱 한 분만 드릴 거라서 요 아이, 저 아이 골고루 섞었습니다. 십삼만 원 세트 아이들 오늘은 육만 원에 모실 거예요. 들으신 분만 딱 한 분 하세요. 육만 원에 갑니다. 준수분 왔습니다. 만 원짜리예요. 깔끔한 타입이고요. 꽃 세 송이 아주 앙증맞습니다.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 차이가 조금은 나요. 여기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가 있고요. 제일 작은 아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네요. 그리고 지름 보시면요. 지름은 구 센티미터, 내경은 팔 센티미터요. 짧은 쪽 보시면 팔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내경 보시면 칠 센티미터 정도. 여기에서 뭐 영 점 삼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정리되는 느낌 깔끔하지요. 만 원짜리 여덟 개 팔만 원 세트고요. 여기 선물 드려요. 만 원짜리 두 개 색깔까지 맞춰서 드리겠습니다. 열 개가 갑니다. 팔만 원이에요. 꽃단분 왔습니다. 예쁜 복주머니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. 개당 구천 원짜리. 제일 작은 아이부터 사이즈 보겠습니다. 요게 제일 작아 보이거든요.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, 또 파랑이가 커 보여서 여기는 칠 센티미터 정도, 영 점 오 정도 차이 나고요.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만든 거라서 육안으로 보셔도 조금 사이즈 차이는 있어요. 귀여운 작은 화분입니다. 지름이 칠 센티미터예요. 내경 보시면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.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. 다른 아이들은 다 얘보다 커요. 약간 차이 느껴지시죠? 네, 조그만 아이가 저 정도니까 다른 거는 뭐 괜찮은 사이즈예요. 구천 원에 이런 수제분 너무 예쁩니다. 요거 육만 삼천 원 세트네요. 여기에 선물 드릴게요. 선물 두 개 갑니다. 연꽃의 계절입니다. 개당 오천 원짜리가 두 개니까 만 원의 선물 받아주세요. 사이즈 커졌습니다. 개당 이만 원짜리예요. 다섯 개 십만 원 세트. 어우, 색깔 예쁩니다. 확실히 어느 정도 사이즈가 돼야 색깔도 훨씬 또렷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키부터 볼까요? 높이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네, 낮으면 뭐 구 센티미터인데 프릴프릴하기 때문에 높은 곳도 있고 낮은 곳도 있어요. 긴 쪽 지름 볼게요. 바깥 지름 보시면 십 점 오 정도. 내경 보시면 팔 점 오요. 이쪽은 내경만 볼게요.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
주물럭분이라서 사이즈 조금씩 차이 나요. 코사지가 너무 예쁘고요. 복 들어오겠지요? 여러분 복 받으세요. 다리 세 개도 깜찍하고요. 십만 원 세트입니다. 여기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. 요 아이 이만 사천 원짜리 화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삼만 원짜리 사각분이에요. 손으로 만든 거니까 뭐 반듯하진 않아요. 자연스러운 사각입니다. 큐빅 반짝반짝 예쁘고요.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바깥지름 볼까요? 바깥지름은 십일 센티미터 정도고요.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정사각 느낌이에요. 몸매도 보시고요. 다리도 보시고요. 물구멍은 사각 접어준 모양 그대로라서 물구멍도 사각으로 나와 있고요. 흙 느낌이 아주 자연스러운 화분입니다. 구만 원 세트예요. 여기에 선물 드리겠습니다. 와인잔 받아보세요. 와인도 한잔 하시고요. 휴식분입니다. 신상이지요. 보니또라는 이름으로 나-, 나오는 아이, 키 작은 아이가 조금 있고요. 사이즈 차이가 있습니다. 사이즈 볼게요. 큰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, 작은 건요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. 내경 볼까요? 내경. 바깥지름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, 내경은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십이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. 물레분이라서 다리도 깔끔하게 트임 없고요. 이렇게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. 입체적인 꽃 그림에다가 큐빅까지 정성 가득한 화분입니다. 개당 삼만 원, 구만 원 세트예요. 여기에 선물 꽃바구니 받아주세요. 만 원짜리 꽃바구니 드리겠습니다. 인동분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. 저는 요 아이가 사이즈가 참 마음에 들어요. 창 심어도 괜찮고요. 포트보다 훨씬 큰 타입. 사이즈 <laughs> 거꾸로 넣어도 들어갑니다. 자, 사이즈 볼게요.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, 거의가 십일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조금 작은 건 영 점 삼 정도 차이 날 것 같아요. 지름 보실게요. 요건 지름이 조금 작은 아이네요. 십 센티미터 정도. 또 핑크색 색감도 예쁘네요. 여기는 십일 거의 다 되네요. 요 정도의 느낌 비슷비슷합니다. 큐빅도 예쁘고요. 코사지 예쁘게 달려 있어요. 만 이천 원짜리 여섯 개 칠만 이천 원 세트입니다. 여기에 칠천 원짜리 두 아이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멋진 인동분 나왔습니다. 몸매는 울퉁불퉁하지만 정감 가는 스타일이고요. 자연스럽게 생겼고요. 가운데 아이는 삼만 이천 원짜리 큰 아이부터 볼까요? 키 보시면요 십팔 센티미터가 넘게 나와요. 이쪽도 십팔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고요. 지름 차이도 조금씩 날 수 있는데 지름 차이 보겠습니다. 바깥 지름이 십이 점 오. 요 아이도 볼게요. 요 아이는 네, 얘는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요 정도의 차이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. 삼만 이천 원이 두 개. 양 옆에 아이들은 칠천 원짜리. 사이즈 볼게요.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, 지름 보겠습니다.
지름은 바깥 지름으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재는 곳마다 약간씩 차이는 날 수 있습니다. 예쁘죠? 이것도 깜찍하고 예뻐요. 모두해서 칠만 팔천 원 세트. 오늘은 다 떼겠습니다. 팔천 원도 떼고 앞자리도 바꾸고 육만 원에 모십니다. 네, 인동분 가운데 아이들은 제가 가끔 표현하는 장군감, 튼튼하게 생겼고요. 사이즈 좋고요. 이만 원짜리입니다. 먼저 볼까요? 키 보시면 십육 센티미터가 넘게 나와요. 다 십육 센티미터 넘지요? 지름 보겠습니다. 지름은 십삼 센티미터에 가깝습니다. 이쪽으로도 볼까요? 여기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그냥 자연스럽게 생겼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유약 색깔도 자연스럽죠. 어디 단 색깔 한쪽은 없고 여러 가지 색깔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. 인동분은 실금 정도 살짝살짝 있을 수 있어요. 인동분 처음 구매하신 분들은 어, 실금 있어요 이러실 수 있는데 쓰시는데 지장 없는 거고요. 그 정도의 트임은, 어, 화분에서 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모두 하니까 칠만 사천 원 세트예요. 어, 저 아이 사이즈 안 쟀군요. <laughs> 팔 점 오가 넘네요. 거의 구 센티미터 나오는 칠천 원짜리 화분. 지름 보시면 여기가 팔 센티미터 정도. 모두해서 칠만 사천 원 세트. 오늘은요, 뭐, 요 두 아이가 그냥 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두 아이가 선물이에요. 그러면 육만 원 세트로 다섯 아이 모십니다. 어머, 예쁜 색깔만 모았나 봐요. 보랏빛 돌고 청보랏빛 돌면서 멋진 아이들. 이만 원짜리가 네 개입니다. 팔만 원 세트. 사이즈 차이가 약간씩 있을 수 있어요. 요 아이가 좀 커요. 십육이 넘게 나오고요. 좀 작아 보이는 게 십오 점 칠팔 요 정도니까 아주 애교스러운 차이입니다. 지름 보실게요. 긴 쪽 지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요쪽 보시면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하나 더 볼까요? 네, 요 아이는 지름이 네, 요것도 십이 점 오 거의 똑같이 나왔네요. 이쪽도 십이 정도 나옵니다. 어, 꽃도 예쁘고요. 큐빅도 반짝반짝 예쁩니다. 우리 저기 둥근 아이 볼까요? 요 아이도 이만 원짜리고요. 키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지름, 바깥 지름이 십사 점 오요. 내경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여기는 조금 펑퍼짐한 아이들 심어 놓으면 예쁘고요. 창 심으셔도 예쁘고요. 팔만 원 세트에 오늘 선물이 갑니다. 만 원짜리 인동분 두 개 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인동분에 비하면 정말 반듯반듯해졌는데 그래도 보라색 아이는 조금 쭈글탱이에요. <laughs> 귀엽고 예뻐요. 요 아이 두 개 선물 드릴게요. 여긴 또 핑크톤, 이 색깔 예쁘죠? 인디핑크 같은 느낌이에요. 여기도 이만 원짜리가 네 개입니다. 팔만 원 세트예요. 사이즈 볼게요. 긴 아이부터 보겠습니다. 십육 센티미터. 여기는 십육이 살짝 넘어요. 지름은 똑같더라고요. 십삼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왼쪽 아이 통통이 잴게요. 키 보시면 낮은 아이가 십일 정도 되고요. 여기가 조금 높아요. 십일 점 오 정도. 지름, 바깥 지름 보시면 십사 센티미터, 내경 보시면 십이 조금 안 되고요.
아, 요 아이들 진짜 사이즈 비례 가격 너무 괜찮아요. 큐빅도 얼마나 정성스럽게 많이 붙었는지. 요 팔만 원 세트에도 선물이 두 개 갑니다. 아, 요 예쁜 아이들 색깔도 맞췄습니다. 두 개 선물로 드릴게요. 홍조분입니다. 이 아이들은요, 큐빅 반짝반짝 붙어있는 아이인데 오늘 큐빅 값은 안 받고요. 큐빅 값 제한 삼만 오천 원으로 계산해서 큐빅 포함하면 사만 원이거든요. 삼만 오천 원에 세 아이 세트로 구성했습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키 보시면요, 십팔 센티미터. 우리 초록이는 조금 작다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. 내경은 십이 센티미터. 내경 하나만 더 볼까요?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넘게 나옵니다. 아주 멋진 아이들이죠. 롱분이면서 또 입구가 넓으니까 창 심으셔도 되고 늘어지는 아이도 다 괜찮습니다. 이쁜 이 아이는 선물입니다. 이만 칠천 원짜리예요. 이만 사천 원짜리 창 심기 좋고요. 철화 심기 좋은 화분입니다. 사이즈 볼게요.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네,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내경 보시면 내경은 십이 센티미터. 한 개만 더 볼까요? 여기도 내경이 십이 센티미터, 넉넉한 십이 센티미터예요. 예쁜 아이들이죠. 단정합니다. 이만 사천 원짜리 네 개, 구만 육천 원 세트. 여기에 선물 두 개 따라갑니다. 사각분, 이 아이들도 식재하면 예쁘고요. 늘 말씀드리지만 입구는 반듯하진 않아요. 자유롭게 생겼습니다. 네, 여기도 세트는 같아요. 이만 사천 원짜리가 네 개. 사이즈도 똑같은데 한 번 더 재겠습니다. 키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요. 지름도 십이 센티미터 넘게 나오는데, 오, 요 아이는 십삼 나옵니다. 흰색이 큰가요? 네, 십, 십삼, 여기 십이. 보통 십이 정도 나오거든요. 흰색이랑 보라색은 조금 사이즈 좋게 나온 것 같아요. 구만 육천 원 세트에 선물 두 개 똑같이 가겠습니다. 사만 원짜리가 두 개입니다. 팔만 원 세트. 아, 여기는 반짝반짝 모래알처럼 보석처럼 박힌 화분. 또 우리 특유의, 홍조 특유의 멋진 아이. 손잡이 포인트. 큐빅까지 예쁩니다. 팔만 원 세트예요. 여기에도 선물 두 개 드릴게요. 일단 선물 보여드리고 사이즈 잴까요? <laughs> 사이즈 안 잰 것 같아요. <laughs> 높이 보겠습니다. 높이 십삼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고요. 지름 원형이에요. 바깥 지름은 십오 센티미터, 내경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팔만 원에 선물까지 두 개 같이 갑니다. 이번 화분은 꽃단분입니다. 컬러도 예쁘고요. 몸매 보시면 자연스러움이 묻어나는 화분. 사이즈 보겠습니다. 바깥 지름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네요. 내경 보시면 팔 센티미터가 넘고요. 자연스러운 느낌의 원형분입니다. 여기도 키가 십일 점 오, 십이 그 사이 정도 됩니다. 대부분 그렇고요. 요거는 개당 이만 원짜리인데 다리는 삼발이에요. 다리 세 개. 다리도 보여주세요. 물구멍이랑 이렇게 생겼습니다.
십만 원 세트네요. 여기 선물 예쁜 아이들 갑니다. 서랍은 만 원짜리 두 개, 이만 원의 선물 갑니다. 아, 여기 물구멍 옆에 살짝 터 있어요. 괜찮습니다. 이번 아이는 와인잔, 샴페인잔 종류별로 다 나왔습니다. 마지막 세트라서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. 사이즈 볼게요. 자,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, 조금 큰 건 십삼, 그리고 좀 작은 건 십이 센티미터, 더 작은 게 있어요. 요게 십일 센티미터, 십일에서 십삼 골고루 있습니다. 지름도 볼게요. 지름도 십 센티미터, 조금 큰 건 십일 센티미터. 보통 십일 센티미터 같아요. 작은 게 십 센티미터, 큰 건 십일 센티미터. 여기 빨간 포트 넣기 딱 좋은 사이즈 아이들입니다. 빨간 포트보다 다 크지요? 네, 만 이천 원짜리가 둘, 넷, 여섯, 일곱 개, 팔만 사천 원 세트. 오늘은 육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이번에는 예쁜 단지 모양입니다. 여기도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 나요. 가운데 독특하게 생겼죠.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. 작은 건 십일 센티미터고요. 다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. 지름도 요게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제일 작은 아이가 십이 센티미터. 좀 지름이 크다 하는 거는요. 여기는 내경만 십일 점 오 센티미터요. 여기 보시면 바깥 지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비슷비슷하지요. 개당 만 이천 원짜리 사이즈 좋고요. 가성비 좋고 통풍 잘 되는 화분입니다. 육만 원 세트에 선물이 두 개 가는데요. 같은 아이들 만 이천 원짜리를 두 개나 드리겠습니다. 이만 사천 원에 행운을 잡으세요. 스트라이프 무늬가 시원한 느낌의 아이, 이 아이는 개당 만 육천 원짜리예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네, 가운데 아이가 제일 작아요. 제 마음을 알았습니다. 십일 센티미터, 조금 큰 건요 십일 점 오가 넘네요. 프릴 있는 곳은 십이까지 나오고요. 지름 볼게요. 지름도 조금 다른데 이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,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가운데 작다 싶은 아이 요거는 십삼 점 오, 영 점 오 차이 나네요. 내경도 십 점 오 정도. 깔끔한 타입이고요. 창 심기 좋은 화분입니다. 만 육천 원 다섯 개, 팔만 원 세트고요. 오늘은 육만 원에 모십니다. 휴식분입니다. 깔끔한 타입으로 다리까지 일체형으로 나온 거 아주 예뻐요. 개당 만 팔천 원. 가격도 괜찮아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여기 단점이 있다면 여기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? 노랑이 재면 구 센티미터, 빨강이 재면 구가 또 살짝 넘어요. 사이즈 차이가 약간씩 있어요. 저희가 뭐 영 점 오는 애교하는데 얘는 영 점 오 넘게 차이 나는 부분도 있어서 그거 감안하고 봐주세요. 지름 보겠습니다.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내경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그러면 빨강이로 바로 갈까 봐요. 빨강이가 제일 큰 것 같아서 제일 큰 거는 바깥 지름이 십삼이 넘고요. 내경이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요 정도 차이 있습니다. 다 이쁜 건 통일감 있고요. 만 팔천 원 네 개 칠만 이천 원 세트입니다. 오늘 선물 갑니다.
두 개나 드리겠습니다. 칠천 원짜리 화분 두 개나 만 사천 원 같이 갑니다. 네, 시원해 보이는 자작나무. 이거는 직접 받아보신 분들이 훨씬 예쁘다고 하셨습니다. 느낌 있어요. 사이즈 볼게요. 여기가 구 점 삼 센티미터, 노랑이가 좀 커요. 구 점 오가 넘네요. 빨강도 구 센티미터 이상, 여기도 구 센티미터 이상. 내경 보겠습니다. 작아 보이는 아이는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내경이 십일 정도. 네. 근데 노랑이 크니까 또 보겠습니다. 바깥지름이 십삼 점 오 가까이 되네요. 오, 크네요 얘가. 내경이 십이 가까이 됩니다. 노랑이가 완전 커요. 반칙이에요 노랑이가. <laughs> 칠만 이천 원 세트. 여기도 선물 두 개 갑니다. 요 아이도 두 개. 어우, 풍성합니다. 여섯 개 같이 가요. 홍조분입니다. 요 아이 사만 원짜리예요. 원래 큐빅 붙으면 사만 원인 거 알고 계시죠? 근데 큐빅을 제가 붙여서 오늘은 큐빅 없는 가격으로 그냥 드릴 거예요. 삼만 오천 원씩 두 아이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. 키 보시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흰색이 살짝 높은 것 같아요. 내경으로 잴까요? 내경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. 네, 여기 약간 배 나온 스타일이라 내경으로만 가겠습니다. 여기도 내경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. 아유, 착실하게 둘이 똑같이 나옵니다. 칠만 원 세트. 큐빅까지 붙여드렸지만 선물도 드립니다. <laughs> 사각분 팔천 원짜리 사각분 두 개나 드리겠습니다. 빨강 파랑 하나씩 넣어드려요. 준소유분입니다. 사이즈 완전 좋은 아이들. 개당 만 이천 원인데요. 이런 사이즈 없지요. 그림도 예쁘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높이가요 십 점 오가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긴 쪽 지름 볼게요. 긴 쪽 지름 십육, 짧은 쪽 지름 봅니다. 십일 센티미터 넘게 나옵니다. 근데 이 아이들은요 사이즈 차이가 조금씩 있을 수 있어요. 높이가 조금 높은 화분이 있고 옆에 좀 더 긴 화분이 있고 그런 거 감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일 작은 아이를 보여드려도 사이즈는 좋다는 거. 모두해서 칠만 이천 원 세트고요. 오늘은 만 이천 원이나 할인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육만 원에 여섯 개 데려가시면 됩니다. 서인경분입니다. 멋진 서인경분. 요즘 아주 디자인이 하늘을 나르고 있습니다. 끝내주죠. 사이즈 보겠습니다. 키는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. 대략 십오 점 오 센티미터가 평균이고요. 왼쪽 아이는 조금 커요. 힌트예요. <laughs> 지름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내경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몸매도 예쁘고요. 색감도 예쁘고. 지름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내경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거의 똑같죠? 왼쪽 아이가 키만 조금 더 커요. 옆에는 보나마나 비슷하고요. 멋있어요. 분위기 있습니다. 몸매 꽃도장도 다 찍혀 있고요. 튼실하고요.
퀄리티 대박입니다. <laughs> 개당 삼만 오천 원짜리 세 개 십만 오천 원이에요. 괜찮은 화분 만 원짜리로 선물을 넣어드려볼까 합니다. 꽃바구니 받으세요. 요거는 만 원짜리 선물입니다. 예쁜 아이들 사이즈 보겠습니다. 롱분이 두 개, 옆으로 긴 애가 하나, 십육 점 오 센티미터의 키, 여기는 어, 십칠 센티미터 가깝습니다. 영 점 오 정도는 애교예요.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요. 내경 보시면 십 점 오 센티미터. 이쪽 보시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넘죠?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에 가깝고요. 사이즈 비슷비슷해요. 자, 여기는 또 가로가 긴 타입, 요런 거 철화 심기 딱 좋습니다. 자, 반듯하게 대주세요. <laughs> 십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내경 보시면 십사 점 오 센티미터. 짧은 쪽도 한번 볼게요. 내경이 십일 센티미터가 넘고요. 자, 요 아이 은근 분위기 있죠? 매력적인 타입. 오, 거기는 유약이 또 흰색이 살짝 묻었나 보네요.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. 키요. 키는 십삼 센티미터 가까운가요? 네. 사이즈 다 괜찮죠? 또 느낌 있고 분위기 있는 색감의 아이들이에요. 몸매에도 심심하지 않게 문양 다 들어가 있고요. 이 세트는 오늘 십만 원에 모십니다. 그리고 선물도 또 따라갑니다. 만 원짜리 꽃바구니요. 개당 만 사천 원짜리고요. 동글동글 귀여운 화분입니다. 두 개 두 개 세트로 나왔습니다. 사이즈 볼게요. 키가 제일 큰 게 팔 센티미터고요. 좀 가장 작다 싶은 게 칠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내경은 거의 똑같아요. 작은 건 칠 정도 나오고 큰 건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 칠 이상 나와요. 됐어요. <laughs> 만 사천 원짜리 작, 작아도 고급지고요. 짱짱하고요. 도톰한 아이들이 훨씬 고급진 느낌인 거 아시죠? 예쁩니다. 당연히 뭐 예쁜 건 알고요. 팔만 사천 원 세트예요. 오늘은 할인가로 갑니다. 육만 원에 모실게요. 약간 타원형 가로가 긴 스타일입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긴 쪽 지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요. 내경이에요. 안쪽은 짧은 쪽 오 점 오 센티미터요. 키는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개당 만 사천 원이에요. 요런 아이들 작은 철화 심으셔도 예쁘고요. 코노나 리톱스 심어도 예쁩니다. 색깔별로 네 개고요. 옆에 아이, 큰 아이, 요거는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키가 십 센티미터 정도, 긴 쪽 지름, 내경만 팔 센티미터요. 짧은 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넘게 나와요. 만 팔천 원짜리가 또 두 개. 요건 청색빛, 짙은 청색이고요. 옆에 보랏빛, 바이올렛이라고 해야 되나요? 요런 색감도 있습니다.
세트가 구만 이천 원이에요. 구만 이천 원. 이십 퍼센트도 더, 더 많이 되는 세일로 칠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요번 아이는 창심기 좋은 화분입니다. 색깔 보시면 하늘색의 연두빛이 섞여서 오묘한 빛깔이 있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키가요 십일 센티미터. 십일 센티미터 정도 다 나오죠? 조금씩 모자른 부분이 있어요. 십 점 팔이라고 해야 되나? 내경이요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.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고요. 여기는 진짜 창심기 딱 좋아요. 근데 요거 보시면 유약 말린 건 아닌데 얇게 붙은 부분이 있어요. 유약이 두 겹, 세 겹으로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 조금 더 얇게 묻은 부분이 흙이 비쳐요. 화분에 흙이 비치는 겁니다. 거기도 매끈매끈은 해요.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좀 보이죠? 하지만 거기도 매끈매끈해요. 발려 있긴 합니다. 이만 사천 원짜리가 세 개니까 칠만 이천 원 세트인데 이천 원 빼드릴게요. 이천 원 빼고 칠만 원에 가면서 큼지막한 선물 드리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진짜 이거 커요. 이건 사이즈 보셔야 됩니다. <laughs> 키만 해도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바깥지름만 잴게요. 바깥지름 십 센티미터 넘게 나오는 아이. 요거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요 화분 선물로 드려요. 네, 창심기 좋은 아이 또 나왔습니다. 요 아이들 색이 다르게 생겼어요. 요 두 아이는 같은 아이 삼만 원짜리고요. 요 아이는 좀 작은 아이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삼만 원짜리부터 볼게요. 내경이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이즈 좋지요? 키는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, 둘이 똑같고요. 작은 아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그리고 내경 보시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지요. 요거는 이만 사천 원. 언니들 사이에 작은 아이 하나 꼈고요. 여기 귀여운 보조개가 살짝 들어가 있네요. <laughs> 이런 부분 있습니다. 여기 다리도 독특하니 예쁘고요. 키 높이 정도 돼서 통기성 좋은 화분입니다. 모두 해서 팔만 사천 원 세트예요. 할인가 칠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요 정도만 해도 괜찮은 할인이죠. 근데 그냥 안 보내드려요. 요 아이 선물로 또 드리겠습니다. 거의 삼만 원짜리죠? 아까 거와 같은 사이즈 선물이에요. 자, 좀 큰 타입이지요. 요 아이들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. 키는요 십오, 십오 센티미터요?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. 지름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내경 보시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사이즈 이렇게 커도 많이 무겁지 않아요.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. 어? 보기는 똑같은데 영 점 오 차이가 살짝 나네요. 저희도 사람이라 자 놓고 재고 읽는 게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. <laughs> 보라색, 빨간색, 노란색 느낌 다른 아이로 세 개 만들어서 세트해봤습니다. 여기는 선물 따라가겠습니다. 아, 이 화분도 예쁘죠? 이 아이 하나 선물로 넣어드릴게요. 왕큰 언니입니다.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큼지막하죠? 우리 풀분 어딨나요? 풀분 저기 있네요. <laughs> 어, 풀분을 오징어로 만들게 하는 스타일. <laughs> 사이즈 엄청 좋죠?
이만 오천 원이에요. 어쩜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고. 키는 십육 센티미터요. 가로 지름 볼게요. 긴 쪽 지름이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내경은요 제가 한 이 센티미터 밑으로 재면 십오 점 오에서 십육 요런 느낌입니다. 칠만 오천 원 세트에 애기 하나 드릴게요. 똑같이 생긴 아이로 이렇게 세트 세트 느낌으로 받아가세요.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. 여기도 구만 이천 원 세트예요. 여기는 코사지가 여기 붙어 있고요. 오른쪽 아이는 아래 붙어 있고요. 이런 느낌 괜찮아요. 똑같은 자리에 있는 것도 좋지만 키 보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옆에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키 차이 영 점 오 정도 나는 것 같고요. 내경 봅니다. 내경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마저 볼까요? <laughs> 마지막 아이니까 마저 봅니다. 얘는 십사 센티미터. 확실히 키 차이, 지름 차이 있습니다. 아주 시원해 보이는 색깔이죠. 아, 블루 블루 좋습니다. 이 아이도 오늘은 칠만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해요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, 저희 삼천 명이 머지 않은 것 같아요. 우리 빨리빨리 이벤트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, 하트 잘 만드네요. 쏘다 하트 잘 만들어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예쁘게 안 되던데. 편안한 밤 되시고요. 내일도 뵐게요. 오늘도 쏘다분, 내일도 쏘다분. 감사합니다.